무에 꿀 한 통을 부으면 놀라운 요리가 완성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제가 무를 활용한 아주 맛있는 요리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싱싱한 무 한 개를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무는 깨끗하게 씻은 뒤 반으로 갈라주시고요. 칼을 사용해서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 오늘 만들 요리는 총 2가지 요리인데요. 집에 있는 재료만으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무손질이 끝났다면 적당한 반찬통에 담은 뒤에 꿀을 부어주세요. 이때 향이 진한 꿀보다는 향이 약한 꿀을 사용해주시면 더 좋은데요. 향이 너무 진하면 무의 맛을 덮어버리기 때문에 적당한 향의 꿀을 사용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꿀을 다 부었으면 뚜껑을 닫은 뒤 약 반나절간 무를 절여주세요. 커피포트나 냄비에 물 한 컵을 부어주시고요. 식초도 한 컵 부어줍니다. 그리고 소금 한 스푼을 넣고 양념을 잘 끓여주세요. 양념을 끓이는 동안 향을 더해줄 생강도 조금만 썰어주시고요. 시간이 지난 뒤에 꼬들꼬들해진 무는 꺼내주세요. 적당한 유리병에 썰어둔 생강을 담아주시고요. 무에서 나온 즙을 병에 담아줍니다. 이렇게 무에서 나온 즙과 꿀, 생강 등을 더해주면 감기에 좋은 차가 완성되는데요. 뜨거운 물에 취향껏 넣어 드셔보시면 정말 깔끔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유리병을 소독한 뒤 뚜껑을 잘 닫아서 보관하시면 보관기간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을 거예요. 꿀에 절여놨던 무에는 아까 만든 식초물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식초물을 넣고 잠시 뒀다 드셔보시면 초간단 무쌈장아찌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무와 꿀을 사용해서 2가지 요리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만들기 쉬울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음식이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 번쯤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